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부터 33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깨닫게 하시는 분입니다. 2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자, 이거는요, 새롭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했던 걱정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배신의 역사라고요. 남유다 왕이 싫어서 그를 버리고 자기를 왕으로 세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제 또다시 자기를 배신하고 남유다 왕에게 갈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자, 하나님께 꾸준히 제사를 드리면 백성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곧 깨닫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요, 제사를 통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요, 제게도 예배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요, 제 잘못을 깨닫게 하고 또 저를 다시 돌이키게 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예배를 진실한 마음으로 꾸준히 드려야 합니다. 목사인 저는요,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그리고 이를 통해서도요, 하나님은 제 마음에 깨닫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잘못을 깨닫게 하기도 하시고 또 새로운 결단을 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또 은혜를 체험하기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짝퉁을 만든 여로보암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로보암이 생각해낸 것은 이것입니다. 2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바로 짝퉁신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제부터 이게 너희 신이니 이걸 경배하라고 합니다. 근데 짝퉁은요, 이것뿐이 아니었습니다. 이하 본문을 보면 그는 벧엘과 단을 예루살렘을 대신한 예배처로 지정합니다. 또 산당들을 만들고 제사장을 임명하는데요. 율법이 정한 것과는 달리 그냥 보통 백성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아마도요, 자기 비위를 잘 맞춘 사람들을 임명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유다의 원래 절기와 비슷하게 절기를 새로 지정합니다. 또 제단도 만들고 거기서 금송아지를 위해 제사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름 갖출 걸 다 갖췄습니다. 하지만요, 이런 짝퉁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제 아무리 멋지게 만들고 비슷하게 만들어도 또 그렇게 정해도 짝퉁은 그저 짝퉁일 뿐입니다. 이걸 통해서는요, 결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만 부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진정 누구를 위한 것인지 잘 생각하자입니다. 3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벧엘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자, 여로보암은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절기를 정했습니다. 굳이 멀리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 없이 가까운 벧엘에서 제사하면 되게 했습니다. 성경은요, 이것이 여로보암 마음대로 한 결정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는 백성들에게요, 이건 다 너희들을 위한 결정이야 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요, 오직 자기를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배신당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 백성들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요, 또 교회의 목사로서 저는 가족과 교인들에게 직접 영향을 미칠 결정들을 합니다. 자, 그때마다요, 이것이 진정 이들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오직 나를 위한 것인지 잘 생각해야 합니다. 또요, 이 결정들이 이들을 더욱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들로 만드는 것인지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을 떠나 멀어지게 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로 만드는 것인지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이거는요, 매우 중요하고 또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를 위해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늘 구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가장으로 또 목사로 가족과 교인들을 위한 결정들을 할 때 진정 이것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잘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